동화사는 대구시 동구 팔공산 내에 위치한 사찰이며 경북 5대 본산 중의 하나이자 대구에서 규모가 가장 큰 사찰입니다. 갓바위와 더불어 전국에서 많은 신자들과 관광객들이 몰려드는데 정치인들의 방문도 많은 경북 지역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핫한 장소입니다. 동화사뿐만 아니라 부속암자인 비로암, 금당암 등의 보물과 주요 문화재가 상당히 많아 불교 역사적으로 유서가 깊고 오랜 전통을 간직한 사찰입니다. 세계 최대의 석불인 약사여래대불은 24시간 개방으로 365일 꺼지지 않는 수행기도 도량이며, 법화부공은 동화사의 상징인 약사여래대불 지하에 조성된 전국 유일의 선을 테마로 한 체험관입니다. 팔공산 남쪽 자락의 큰 절 동화사입니다.